오늘은 중세시대의 재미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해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중세시대의 평민에서 영주와 국왕의 지위를 동시에 가진 대박 인생역전한 로버트 브루스 이야기입니다. 로버트 브루스는 사 세기 스코틀랜드에서 활약한 군사 지도자로 평민 출신이었습니다. 그리고 멜 깁슨 주연의 영화 브레이브하트는 실제 로버트 브루스 일대기를 그린 영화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로버트 브루스는 스코틀랜드의 독립을 위해 반란을 일으킨 윌리엄 월러스의 사후 자신의 정체성을 찾게 되죠. 이후로 그는 스코틀랜드의 독립을 위해 영국과의 전쟁을 전개하였고 많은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며 영주로서의 지위를 획득하는 데 성공하죠. 그 결과로 로버트 브루스는 스코틀랜드의 독립을 이루고 평민 출신으로서는 흔치 않은 스코틀랜드 왕으로까지 즉위하며 인생역전을 이루었습니다.